이십 대 대학생 병점 바로미에서 다시 입은 청바지. 안녕하세요. 저는 동탄에 살고 있는 스물네 살 대학생입니다. 지금은 웃으며 이 글을 쓰고 있지만 불과 삼 개월 전만 해도 거울조차 보기 싫은 날들의 연속이었어요. 살 좀 빼야겠다는 말 지긋지긋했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오 년간 꾸준히 살이 쪘어요. 처음엔 육십 킬로그램 초반이었는데 어느 순간 앞자리가 팔로 바뀌었죠. 가족도 친구도 남자친구도 다 저한테 말했어요. 너 진짜 이제 좀 살 빼야겠다. 근데 어떡해요? 운동도 해봤고 간헐적 단식도 해봤고 원푸드도 해봤어요. 결과요? 잠깐 빠지고 요요 오고 기운 빠지고 정말 지쳤어요. 그러다 병점 바로미를 알게 됐어요. 에스엔에스의 다이어트는 몸의 회복이라는 말이 와닿았어요. 처음엔 솔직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다이어트는 노력해야 하고 힘들어야 하는데 회복이라니. 근데 자꾸 생각나더라고요. 결국 예약 잡고 매장에 가봤어요. 따뜻한 기계에 누워서 몸을 순환시켜주고 땀을 흘리며 몸속 독소를 빼주는 과정이 너무 좋았어요. 정리해주고 음파진동으로 몸을 정리해주고 처음으로 몸이 진짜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다이어트는 내 의지 부족이 아니었어요. 병점 바로미 선생님이 제 몸을 진짜 꼼꼼히 봐주시는데 이건 지방이 아니라 붓기고 이건 순환 문제예요 라고 해주시는데 정말 울컥했어요. 나를 게으르다고만 했던 사람들 틈에서 처음으로 제 몸을 이해해주는 곳을 찾은 기분이었어요. 육 주 후 달라진 나. 처음 시작할 때 몸무게는 팔십삼 킬로그램 지금은 육십팔. 앞자리가 바뀌었어요. 근데 몸무게보다 더 신기한 건 살이 말랑해졌고 얼굴 라인이 살아나고 원래 입던 청바지가 헐렁해졌다는 것. 하루하루 거울 보는 재미가 생기고 사진도 다시 찍기 시작했어요. 다이어트를 고민하는 이십 대 분들께, 저처럼 혼자서 다이어트 하다가 지치고 무너지고 좌절한 분들 진짜 병점 바로미 한번 가보세요. 그동안 우리가 게으르고 못해서가 아니었어요. 몸의 순환이 붓기가 정렬이 망가져서 그랬던 거예요. 여기선 치유하고 힐링받으며 제대로 살이 빠지는 걸 경험할 수 있어요. 다이어트 수없이 실패해본 분, 붓기와 순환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 무릎 아프고 운동 못하는 분, 단기간에 효과 내고 싶은 분, 저처럼 이십 대인데 살이 많이 쪄있고 뺄 엄두가 나지 않는다면 지금 바로 병점 바로미로 가세요.